뭘 잘 쳤네. 저런 게 있는지 지금 봤네. 시트 구우는 거밖에 안 보여.
아, 귀여워. 겁나 귀엽잖아.
근데 난 이미 그걸 다 봤거든. 거기에 새로운 에피소드가 추가된 건 줄 알았어.
음, 응.
광고를 그렇게 했거든, 예고편을. 그래서 아, 이게 뭐야 하면서 졸았어. 이거 여기다 붙일까?
어, 개맛있다.
진짜? 한 입 줘봐.
어. <laughs> 열심히 섞고 있었어. 귀 너무 예쁘다, 언니. 아니, 국밥 마시듯이 마셔요?
아, 얼음이 입에 안 들어가기 위한 나의 그 <laughs> 노력이랄까? 나나.
<laughs>
라는 느낌이 들어.
이 에어팟 들었어.
그니까.
이 조그만데.
그러면은 예쁘다, 가방. 나는 시트 꾸덕한 거 봐. 개맛있겠다.
드십시오.
<laughs> 너무 잔인해요. <laughs> 너무 잔인해요.
저렇게 나올 줄 몰랐네. 어.
슬리퍼 갈아 신고 돼요.
네.
사람 좋아 강아지.
안녕. <laughs> 너무 귀여워.
슬리퍼 발에 맞을까? 발 소발이거든.
잘 맞을 거야.
이번에 퍼스널 컬러 테스트를 했거든요.
네.
시루야, 시루야. 최근에 발을 한번 크게 다쳤었거든요. 제 최근에 올 초에 여행 갔다 오는데 그 시터 선생님한테 시루 맡겼는데 거기서 시루 에스컬레이터에 발이 낀 거예요.
정말 귀여워.
저 여행 가 있는 동안. 그래서 다쳐서 시루 엑스레이를 넣고 국 끓여주고.
그랬었어.
너무 귀여워.
그렇게 해서 열심히 병원 저 6kg짜리를 내가 짊어지고 병원 열심히 다녀서 낫게 해놨더니 나 물어뜯고 말이야. 시루, 시루 여기 보세요. 시루 엄마 보세요. 사랑해, 엄마 보세요. 애기 나쁜 강아지 여기 보세요.
어,
<laughs> 냠냠.
털 여기 정리해주려 그랬더니 내 혓바닥에 나오네.
냠냠. 오. 예상 시간 5분. 현재 웨이팅 0명인데 어떻게 예상 시간이 5분? 몰라.
음식 나오는 시간?
아, 그런가? 음식 나오는 시간이 5분밖에 안. <laughs> 열심히 써네.
근데 나는 잘 몰라.
방금 에어컨 바람 개 시원한 거 느꼈지? <laughs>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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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빨리 들어가고 싶어요. 영상 안 찍어요?
찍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찍어도 돼요. 돼요, 돼요. 우! 와, 짝짝짝짝짝. 음. 아몬드? 아몬드?
아몬드 크림이야?
향이 아몬드, 아, 계피 냄새인가?
초코, 카카오, 카카오 아니고?
계피.
계피야? 그러게, 너는 초코가 아니라 파우더가?
계피 냄새 나는데?
계피만, 시나몬 파우더 올라가나 보다.
계피인 것 같아. 아, 계피는 싫어요. 시나몬은 괜찮아요.
같은 거예요.
복숭아 딱복 있잖아, 딱복. 난 딱복 좋아하거든? 딱복을 조금 익힌 상태에서, 그러니까 많이도 아니야. 조금 익혀서 살짝 말랑해지게 한 다음에 케이크를 만들어야지 맛있어. 근데 그냥 먹을 때는 딱복으로 먹어야지 맛있어. 근데 물렁한 복숭아도 좋아하거든? 근데 나는 딱복을 좋아하는 게 복숭아 향이 그건 약해, 확실히 딱복은. 근데 대신 아삭아삭한 그 식감이 은은하게 향이 올라오면서 그 식감이 되게 맛있어.
음.
근데 너 말대로 좀 덜 익은 거 무맛 나. 진짜야. 그건 찐이야. 내가 딱복 좋아해서 너 편, 너랑 대화하고 싶어 너 편 드는 게 아니라 그건 찐이야.
<laughs>
그래서 나도 잘 확인하고 먹어. 존나 까다롭게, 좀 익었을, 덜 익었을 것 같은데.
음.
<laughs> 맛있군.
하하, 반지 자랑. 하하, 반지 자랑.
내 손가락도 이렇게 다 펼치면 별로 안 두꺼워 보이는데, 이렇게 두 개만 하면 엄청 두꺼워 보인다?
맞아. 맞아.
왜 그럴까? <laughs>
<laughs> 어허.
그날 그 사람이랑 동반 투신 자살을 하려고 그 사람 죽이기 위해.
음. 그래서 가장 높은 루프탑 술집 어쩌고 저쩌고 이러는데 사실상 막상 이 사진을 개 잘 찍은 거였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
무채색.
크크크. 엘리베이터 있어서 다행이다. <laughs> 너무 좋다. 이 말도 안 되는 이 <laughs> 테이블은 엘베에 왜 있는 거예요? 엘베에서는 혹시 방향제를 치킨 방향제를 쓰시나? 아니면 누가 배달시켜 먹었나 방금? 그랬어. 앞문이 열리네 또. 오, 조명이 반겨줌.
무서워. 무서워.
네. 사진만 찍고서 <laughs> 갑자기 다 먹은 거 찍고 <laughs> 개 신나가지고 술 다 까고
인생 대화, 인상 대회하느라고. 나가서 산책 좀 할까 배불러 죽겠는데.
먹는 거 하나도 안 찍고.
여기 막자.
내 거 없어?
반 나눌까?
이것도 반인데 근데? 아이고, 난장판이네. 그날도 재밌었고 오늘도 재밌었고.
응. 너무 너무 재밌어.
시간 빨리 가.
응. 시간 빨리 가는 사람이랑 말했잖아.
너무 빨리 가.
그 사람이랑 시간 놀 때 시간 빨리 가면 그 사람이 있는 게 정말 즐거운 거라고.
아까 공방에서도 공방하면서 아 시간 되게 빨리 간다 막 이랬었는데. 그러고 밥 먹.
근데 반지 만들기 오늘 진짜 재밌었어. 이제 앞으로 반지 끼는 취미가 생기겠다.